요한계시록 2장 1절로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 오늘 읽으신 이 요한계시록 말씀은 이제 사도 요한이 95년경에 이제 굉장히 노년의 나이에 이제 예수님을 전하다가 이제 밧모섬에 유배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유배지에서 이제 주일날 그 사도 요한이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일곱 교회들한테 이 편지를 전하라 하시면서 여기 이제 이 지도가 터키 지도이거든요. 이곳에 이제 일곱 개의 이렇게 아시아의 일곱 교회들, 바울이 개척한 일곱 교회들이 있는데 이 교회들 각각에게 이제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이제 요한한테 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정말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의 관심은 참 이 교회가 하나님의 그 관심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눈은 우리가 부모가 막 여러 아이들이 같이 뛰놀고 있어도 자기 자식이 눈에 확 들어오고 자기 자식이 정말 그 자기 자식한테 눈이 가듯이 하나님의 눈길은 이 교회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참 이 교회들을 보면요, 일곱 교회가 오늘 말씀 중에 나오는 서머나 교회와 또 빌라델비아 교회, 이 두 교회는 칭찬을 받았어요. 근데 이 두 교회를 빼고는 이제 나머지 교회들은 뭐 꾸중만 받은 교회도 있긴 합니다만 대부분 칭찬도 받고 꾸중을 함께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아, 이것이 참 우리가 요즘에 교회들한테 실망하고 교회들한테 때로는 아, 이게 정말 맞는가, 참 교회들한테 시험을 막 받기도 하고 참 실망을 하기도 하고 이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자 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너희들 봐라. 이 인류 그 시대 시대마다 온 시대에 교회들이 있었는데 교회들의 모습이 원래 이러한 거다. 다 좋은 교회들만 있었던 게 아니다. 이 교회들이 어떤 분들은 그 시대마다의 그 교회의 모습을 그 표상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 말도 참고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이것이 모든 시대에 걸쳐서 항상 공존했던 교회들의 모습이라고 보는 것이 더 맞지 않나 싶거든요. 그래서 어느 시대나 이 요한이 이 요한계시록을 적었던 그 95년경 그 시대에도 이 아시아의 일곱 교회들이 있었고, 또 그 이후에 뭐 유럽에 이제 교회들이 퍼져나갔을 때 그 당시에도 이 여러 가지 모습의 교회들이 있었고, 또 이 교회들이 우리나라에도 들어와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교회들이 많은데 우리나라에 있는 이 많은 교회들도 다 어떤 교회는 에베소 교회의 모습을 한 교회도 있고, 어떤 교회는 또 서머나 교회의 모습을 한 교회도 있고, 이렇게 빌라델비아 교회의 모습을 한 교회도 있고, 이 일곱 가지의 교회의 모습들이 공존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말씀을 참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얼마나 이 귀한 말씀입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참 이 교회 하나하나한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끝맺으실 때마다 귀 있는 자들은 성령께서 교회에게 하는 말씀을 듣고 깨달아라. 그래서 이기는 자가 되어라. 이렇게 권면을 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 무엇일까? 그것을 우리가 교훈을 깨닫고 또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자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에베소 교회를 보시면 이 에베소 교회의 역사를 먼저 한번 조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 주후 50년경에 사도 바울이 개척을 한 교회입니다. 2차 선교 여행을 하면서 이제 바울이 개척을 하면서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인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이 에베소라는 이 도시는 이 해안가에 있지 않습니까? 이 로마로 이제 선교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중추 기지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도시였어요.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를 개척을 하면서 이제 바울이 그 전에 고린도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나가지고 그들과 함께 에베소 교회에 와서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얼마 후에 바울은 다른 교회를 이제 또 세우러 떠납니다. 그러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에게 이곳에 남아서 이곳에 선교센터를 우리가 지어야 한다. 그러니까 그 준비를 하라고 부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부들이 이제 선교센터를 개척을 하고 또 그 사람들을 훈련시키고 양육시킬 이를테면 신학교를 세워야 되는 거예요, 이곳에. 그러니까 이렇게 건물도 렌트를 해야 되고 이렇게 뭔가 준비할 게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일을 맡겨두고 이제 다른 교회들을 세우다가 이제 다시 이 에베소 교회에 와서 이곳에서 두란노 서원을 세우고 2년 동안 이제 자신의 제자들을 불러와가지고 이곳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훈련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2년 동안 그들에게 정말 집중 투자를 해가지고 제자들을 양육시켜서 이 제자들을 자기에 앞서서 로마로 먼저 이제 파송을 합니다. 그래서 로마로 선교사들을 많이 파송한 교회가 에베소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이 에베소 교회는 굉장히 참 자기 교회에 대해서 자부심이 대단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네 교회의 헌신과 그 수고와 인내로 얼마나 여기서도 하나님께서 먼저 칭찬을 하시잖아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참 수고했다. 너희가 참 인내했다. 너희가 게으르지 아니했다. 내 이름을 위해서 견뎠다. 이러면서 칭찬을 많이 해주십니다. 앞서서 그 꾸중하시기에 앞서서 칭찬을 먼저 해주세요. 이것이 또 예수님의 성품인 것 같아요. 우리가 닮아야 할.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의 그 칭찬하신 거를 보면은 이 에베소 교회가 굉장히 그 주님의 그 사역에 있어서 굉장히 그 일을 많이 한 거예요. 그래서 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했고, 그래서 로마의 복음화에 앞장섰고, 이런 어떻게 보면은 그 1등 되는 교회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들이 참 자부심이 대단했는데 이렇게 개척을 50년에 해놓고 나서 이제 한 60년 정도 돼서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에베소 교회에다가 편지를 쓴 것이 에베소서인데, 그 편지의 내용을 보면 이 10년이 흐르는 동안에 이 교회가 변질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뉘앙스적으로 이제 바울이 로마 교회에 있으면서 이 에베소 교회에다 편지를 쓴 내용 중에 이제 바울이 하고 싶은 핵심적인 내용이 이제 에베소서 4장부터 나와 있는데 이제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은 사도로 세우시고 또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세우시고 어떤 사람은 목사로 어떤 사람은 전도자로 어떤 사람은 선교사로 이렇게 각자 직분을 맡겨주셨는데 그러면 너희가 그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야 하는데 그래서 항상 겸손하고 온유하고 절제하면서 오래 참으면서 또 사랑 가운데 서로를 용납하고 또 평안의 그 매는 줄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서 서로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이들이 그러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 에베소 교회의 모습을 보면은 이 에베소 교회는 평신도들보다는 그 사역자들, 직분자들이 이제 조금씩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고 이제 조금씩 변질되기 시작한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서를 썼던 그 60년 정도에 이런 모습들이 드러나기 시작해서 바울이 그러지 말고 니네들 각자 맡은 그 주님께서 감당하게 하신 그 맡겨주신 그 직분을 잘 감당하고 서로 하나가 되라 이렇게 권면의 말씀을 주셨는데 이들이 그 말씀을 지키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읽으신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에베소 교회에게 너희는 처음 사랑을 버렸다. 너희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 처음 사랑이 무엇일까? 물론 우리가 처음에 예수님을 만나고 정말 뜨겁게 예수님을 사랑한 그 처음 사랑, 그것이 차츰차츰 시간이 지나서 희미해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각도로 또 좀 생각을 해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두 계명이 있으시잖아요. 첫 번째 계명, 첫째 되는 계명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둘째 되는 계명이 이제 이웃 간을 사랑하라라는 말씀이셨는데 이 첫 번째 계명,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것이 흐려졌던 거예요. 이 에베소 교회 사람들이. 왜 이 처음 사랑이 흐려졌을까? 이것을 오늘날의 이 교회에 한번 빗대보면 이것이 갖는 의미가 무엇일까?
우리나라 교회가 세계의 가장 큰 50개 교회 중에 25개가 우리나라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우리나라가 대단한 것 같아요. 이 복음이 늦게 들어왔는데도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근데 교회가 참 전도 많이 하자, 우리 부흥하자, 우리 교회를 성장시키자, 이런 것들이 참 처음에는 주님을 사랑해서 시작한 일이지만 그것이 일이 되면서 점점 점점 때로는 주님과 별개로 그 사역이 나의 우상이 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의 사역이, 그러니까 이 직분자들이, 에베소교의 직분자들이 변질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직분을 맡은 직분자들이, 사역자들이 사역하는 거, 일하는 거가 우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잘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칭찬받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내 교회를 크게 성장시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교회 성장론 막 이런 거를 배우면서 세상에 막 광고회사들이 마케팅하는 그런 막 경영학과에서 배울 만한 그런 기술들이 막 교회에 도입이 되고, 그래서 정말 정말 시스템적으로 기술적으로 그 사랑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령님의 그 음성을 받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교회만 성장시키기에 급급해서 교회를 막 크게 하고 성도가 이미 뭐 몇천 명이 있는데도 더 성도를 막 데려오려고 하고, 교회 건물이 이미 으리으리한 건물이 있는데도 또 교회 건축을 하려고 하고, 이런 모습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모습에서 하나님께서 꾸중을 하시는 것 같아요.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참 주변에 우리나라의 교회 90 몇 프로는 정말 뭐 지하 아니면은 2층, 3층 상가 건물에 조그맣게 이제 월세 내고 월세도 못 내는 교회들이 수두룩한데, 참 대형 교회인데도 더 자기 교회 성장을 위해서 막 부흥 집회를 열고 성장 뭐 대회를 열고 막 이런 걸 보면은 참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럼 그분들은 참 영의 눈이 오히려 감긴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것을 보지 못하나, 왜 깨닫지 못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교회를 크게 크게 지어놨는데 유럽들의 교회들이 그 교회 건물을 그렇게 크게 크게 지어놨는데 이제 그 다음 세대는 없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서 촛대를 옮기신다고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촛대가 옮겨가고 이제 그 다음 세대들은 이제 없으니까 교회가 텅텅 비고 나이 드신 연세 붙으신 분들 몇 분만 앉아가지고 그 커다란 건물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이제 난방비, 뭐 냉방비, 뭐 이런 비용 감당을 못하게 되면은 그 교회 건물들이 뭐 나이트클럽에 매각이 되기도 하고 뭐 피자집에 매각이 돼서 막 화덕 막 이런 피자를 굽는 화덕들이 막 설치되기도 하고 그러면 또 다행인데 이슬람교 같은 이제 이단으로 팔려나가서 그 이단의 성전이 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참 이미 허다하게 유럽 교회에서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근데 유럽 교회가 그랬고 미국의 그런 일들이 현상들이 일어났는데 이제 대한민국의 교회가 그럴 날이 다가오고 있는데 참 그런 거를 보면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회복하는 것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저희 교회는 이제 직분자들을, 사역자들을, 사명자들을 또 훈련시키는 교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사명자들이 더욱더 특히나 정말 일이 나의 우상이 되지 않도록, 탐심이 내게 들어오지 않도록 정말 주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에서 이기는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시겠다. 그래서 이 말씀을 다른 각도로 생각해 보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지 못하는 자들도 있다는 말씀이에요. 이 에베소 교회에. 우리가 그 에베소서의 바울이 에베소 교회 직분자들한테 준 편지에 보면은 이제 너희들이 직분자들이 해야 될 일은 봉사함으로써 성도들을 세워나가는 거다. 근데 참 그 말씀이 뭡니까? 성도들을 참 젖먹이 수준에서 유치원 수준으로 길러내고 또 그들을 또 초등학교 수준, 중학교 수준, 고등학교 수준 이렇게 장성한 어른의 분량으로 키워내는 일, 그 일을 감당을 해야 되는데 참 이렇게 몸짓만 덩치만 비대해진 오늘날의 교회들의 그 한계점 중에 하나가 이제 그 목사님이 자기가 주는 말만 받아먹는 그 젖먹이 성도들만 많이 갖고 있는 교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키워내지 않는 거.
양육하지 않는 거. 그래서 장성한 분량에 나아가서 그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배워가면서 성장해 가는 거. 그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성도들이 정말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서 또 자신의 그 제자를 또 만들어내고 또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이렇게 하는 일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번에 이제 보신 교회가 서머나 교회입니다. 근데 이 서머나 교회는 저는 막 우리들하고는 상관없는 교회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서머나 교회는 핍박받는 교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말씀, 복음으로 인해서 핍박받는 교회. 그러니까 그 공산권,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 중국에 있는 지하교회, 뭐 이슬람권에 있는 그런 핍박받는 교회들, 이런 교회들이 서머나 교회입니다. 근데 이런 교회는 적어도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에서는 참 우리랑은 이 교회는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난주에 그 새벽에 갑자기 대피령 문자가 오고 막 이런 사건이 있었을 때 저는 그때 그 문자를 깨어있다가 받고 나서 정말 너무 무섭더라고요. 정말 막 살이 떨릴 정도로 무섭고, 아, 정말 전쟁이 났나? 진짠가 이게? 하면서 네이버에 또 들어갔더니 네이버도 먹통이에요. 그래서 헉, 진짜 무슨 일이 나긴 났나 보다. 그래서 막 자고 있는 남편을 깨워서 이것 좀 보라고 대피해야 된다고 막 그랬는데 막상 뭐 어떻게 해야 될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뭐를 싸들고 어디로 가야 되지? 막 막막한 거예요. 그러다가 어떻게 해프닝으로 끝나긴 했지만 이 사건이 참 그 많은 생각을 하게 해주었습니다. 정말 전쟁이 날 수도 있겠구나. 우리나라가 위기다 위기다 이 말을 많이 들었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이렇게까지 체감이 되진 않았거든요. 정말 이 태평성대 이 세상에 전쟁이 있을까? 전쟁이 날까? 우리나라에? 참 그것이 체감이 되지 않았는데 아, 정말 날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서 아, 만약에 북한에서 내려와서 정말 이 그 공산당들은 그 종교인들을 먼저 죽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뭐 총을 갖다 대면서 너 예수 믿을 거야? 포기할 거야? 라고 만약에 물어본다면 그때 내 신앙을 지킬 수 있을까? 내가 그 준비가 되어 있나? 그 각오가 되어 있나? 이것이 정말 정말 현실감 있게 나에게 물어봐지니까 아, 자신이 없는 거예요. 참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거는 알지만 너무 두렵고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서머나 교회, 이 교회에 역시, 그러니까 우리도 이 서머나 교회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제 정말 만약에 전쟁이 난다면 지하로 숨어 들어가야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그런 극단적인 경우가 아니더라도 이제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면 지금 유럽이나 미국의 교회는 예수님만이 그 구원의 길이시다라는 말을 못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어야만 구원받는다. 아니면 다 지옥에 간다. 이 말을 하면 감옥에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점차 우리가 강하게 막고는 있지만 참 이 시대의 흐름을 보면 언젠가는 이 차별금지법도 통과가 될 거고 언젠가는 우리가 지하로 참 숨어 들어가서 참 우리끼리만 이런 신앙 고백을 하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날도 다가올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것이 결코 나랑은 상관없는 일, 우리랑은 상관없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런 극단적인 상황에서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참 무엇이 필요할까? 근데 그것도 정답은 같은 것 같아요. 아까 에베소 교회에서와 마찬가지로 정말 주님을 향한 사랑, 주님을 향한 사랑이 있어야만 이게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참 주님의 그 은혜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힘을 의지해서. 그렇기 때문에 참 가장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이 처음 사랑이고, 또 우리가 가장 두려워해야 될 것이 내가 처음 사랑을 잃어가고 있지는 않는가. 내가 정말 직분에 의해서, 내가 사역에 정말 의해서 그냥 사역 일하느라고 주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내 이름을 높이느라고 그냥 내 사역을 키우느라고 그러느라고 정작 중요한 그 처음 사랑이 희미해져 가고 있지는 않는가, 그것을 점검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멘. 예, 얼마나 정말 감사합니까? 얼마나 정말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크신지 모르겠습니다. 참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참 사랑해 주셔가지고 참 이 많고 많은 진짜 오고 가는 수많은 그 인류의 그 인구들 중에서 정말 우리를 이렇게 택해 주셔서 참 주님을 알게 해주시고 또 믿게 해주시고 또 우리를 이렇게 자라나게 키워주시고 점점 점점 더 주님을 알아가고 또 사랑하게 해주시는지 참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그 연수가 정말 늘어갈수록 정말 그 첫사랑이 희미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진해지고 깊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네, 아멘. 손에 있는 무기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 이슬 같은 목숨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 사랑의 빛 잃어가면 주님 만날 수 없어. 헛된 영광 바라보면 사랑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도 귀하다. 큰 물결이 휘몰아도 주를 더 찬양하는가, 큰 환난이 닥쳐와도 주를 더 찬양하는가, 깊은 잠에 빠진 영혼 주님 만날 수 없어. 근심 걱정 많은 자는 찬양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찬양하는 마음 금보다도 귀하다. 언제 다시 주 오실지 아는 이가 있는가? 신랑으로 오실 주님 맞을 준비되었는가? 기름 없는 등불 들면 주님 만날 수 없어. 재림 나팔 소리 나면 예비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맞을 준비하니 금보다도 귀하다.